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벽람항로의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람항로는 함선을 모해한 수집형 RPG에 슈팅적인 요소를 섞어 만든 게임입니다. 기존 수집형 RPG는 턴제 또는 실시간 턴제 형태로 전략성을 요구하는 게임이 많았는데, 이 게임의 경우에는 슈팅 장르를 믹스하여서 덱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는 전략적인 요소가 있지만 실제적인 플레이에서는 직접 컨트롤을 통해 슈팅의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코어한 슈팅 게임과 달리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많진 않기 때문에 일반적인 슈팅 게임을 생각하고 플레이하게 되면 약간은 루즈해질 수도 있습니다. 허나 함선을 모해한 게임답게 함선의 특징을 잘 살려놓아서 덱 구성에 재미가 있으며 너무 어려운 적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 컨트롤을 통해서 스테이지를 공략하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기존 RPG 게임에 질려있던 분들에게는 괜찮은 게임이 될 수 있습니다. 살짝 전투 관련돼서 좀 더 이야기하자면 전방과 후방으로 나뉘어져 캐릭터를 배치하게 되고 앞열 3명의 캐릭터로 컨트롤을 진행, 후방의 캐릭터를 보호하면서 어느 정도 데미지를 입힐 수 있으며 함선의 특성에 따라서 이동 속도가 달라지고 공격의 방식 그리고 어뢰 스킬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후방에 있는 캐릭터의 경우에는 직접 참여가 아닌 스킬로만 전투에 참여하여 그만큼 강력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잘 사용해주면 스테이지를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보스전은 은근 어렵습니다. 그럼 전투에 필요한 캐릭터는 어떤 식으로 얻을 수 있을까요? 덱 구성에 필요한 캐릭터를 함선의 종류에 따라 분류를 해놓았고 게임 속에서 벌 수 있는 재화를 통해서 재화를 투입, 일정 시간이 지나면 캐릭터를 얻는 개념이기 때문에 부담감이 덜한 편입니다. 무엇보다 최상급인 SS의 확률이 7%로 타게임에 비해서 매우 높게 측정이 되어 있고 정말 운이 좋지 않은 분들을 위하여 훈장 교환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훈장 시스템을 통해 2주에 한 번씩 SS 등급을 얻을 수 있으며 훈장의 경우에는 쓰지 않은 레어 이상의 캐릭터를 판매하면 얻을 수 있기에 무과금 유저들도 어느 정도 플레이만 한다면 최상급 덱을 만들 수 있어 나름 혜자 게임이기도 합니다. 그 캐릭터들을 바탕으로 앞서 이야기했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거나 나의 룸을 꾸밀 수 있는데 스테이지 진행 방식도 약간 독특합니다. 일자 형태가 아니라 스테이지마다 탐색을 통해 진행 방식을 직접 유저가 선택할 수 있으며 나의 룸에서는 귀여운 캐릭터들을 배치하여 여러가지 혜택도 볼 수 있어 괜찮은 게임이 오랜만에 또 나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진행을 하면 할수록 할 수 있는 컨텐츠 양이 그리 많진 않아서 컨텐츠 소모가 매우 빠른 한국 유저 특성상 너무 빠르게 엔드 컨텐츠를 소모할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비한 업데이트도 어느 정도는 준비를 해야 롱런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이렇게 벽람항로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캐릭터들이 하나같이 다 매력적이라서 수집 욕구도 상승시키고 함선 모에화인데 그 퀄리티 또한 나쁘지 않아서 팬덤이 꽤나 생길 듯 싶고, 앞서 이야기했던 업데이트 그리고 운영적인 부분만 큰 문제가 없다면 한국에서도 어느 정도 큰 성공을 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상 사키엘의 모바일게임 리뷰였고 저와 함께 이 게임하러 가보도록 합시다. Go go!